안녕하세요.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오늘 이렇게 다육이 화분을 많이 만들었답니다. 요거는 지금 옹기토에 청자토를 붙여갖고 이렇게 만들고요. 요 부엉이도 좀 한번 보세요. 요거는 수강생분이 만들었는데요. 부엉이 이 이름은 외계에서 온 부엉이래요. 근데 이렇게 예쁘답니다. 요거는 저희 지인께서 빨간 토를 주셔갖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밑에는 옹기토로 만들고, 옹기토, 요거는 청자토, 요거는 빨간 토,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답니다. 요거는 지금 복주머니 마냥 만들었는데요. 트임을 넣어갖고 위에 삼백토를 붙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복주머니를 만들었어요. 요 트임분은 음, 속에 청자토를 넣어서 이렇게 트임을 만들었답니다. 어, 요것도 예쁘고요. 이것도 빨간 토라 그런가 기분도 좋아요. 만들 때 색깔이 틀린 거를 만들으니까 아주 예뻐요. 요거는 삼백토, 앞에 삼백토, 뒤에는 붉은 토 이렇게 만들고요. 요거는 또 이렇게 멋을 내서 도장 찍는 이렇게 멋을 내서 트임을 만들었어요. 또 요 분도 만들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제가 지금 창이 너무 막 크, 많이 커서 지금 창을 심으려고 하니까 화분이 다 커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중간중간 아주 크게 만들었답니다. 청자토로도 만들고요. 이렇게 많이 빨간 토가 있어서 아주 색감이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큰 분도 있고요. 이런 분도 있고요. 요거는 지금 옹기토 작업을 했어요. 이런 분도 있고요. 음, 요거는 트임은 안 했고요. 이렇게 문양을 찍어서 이런 분을 만들었답니다. 다음에 또 올리겠어요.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다음에 봬요.